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96회차 프리미어리그 남은 경기가 4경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남은 경기만을 가지고 무승부 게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지난 1차 도전에서 모든 조합이 미적중하여 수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즌7은 현재 마이너스 10,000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것은 우리 방송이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 실제 구매한 사진입니다. 오늘 저녁 축구 무승부 게임 6개 조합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96회차 12월 5일 오늘부터 내일 새벽까지 하는 프리미어리그 축구 경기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오늘도 아무런 분석 없이 경기 순서대로 4경기를 선택하였는데요. 리즈, 맨유, 토트넘, 에스턴 이 4경기를 모두 무승부로 추천드립니다. 이 경기들을 적중률을 올리기 위해 두 폴더씩 묶어서 6개 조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4경기 6개 조합입니다. 300, 303, 300, 306, 300, 340, 303, 306, 303, 340, 306, 340. 그 금액은 보시는 것과 같이 각 조합별로 2,000원씩입니다. 화면을 따라 조합 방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베팅하시는 분들을 위해 화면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우리 프로토재테크 방송은 앞서 보셨다시피 구독자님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방송의 오직 단 하나의 유일한 목표는 구독자님들의 수익 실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이 방송과 함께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프로토 재테크를 함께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